할렐루야. 본문에 나오는 과부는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일을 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어떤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죠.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어떤 그런 일을 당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한탄은 했을지 모르지만 한 번 들어선 하나님과의 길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던 이 사실이 이 여인의 문제를 해결하게 된 첫 번째 열쇠였다. 지난주 3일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두 번째 열쇠, 이 여인이 그 문제를 해결한 두 번째 열쇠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이 여인이 당한 문제를 해결한 열쇠의 하나는 하나님의 종을 찾아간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여인의 행동 중에 좀 이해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목입니다. 이 여인의 문제는 영적 갈등도 조금 있기는 했었겠습니다만은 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심각하고 힘든 문제는 두 아들을 종으로 빼앗기게 된 빚 문제, 우리가 쉽게 쓰는 말로는 돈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돈이 있어야 이 여인이 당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집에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전 재산이 작은 그릇에 들어있는 기름 한 그릇밖에는 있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세상 사람들 보통 생각들의 경우라면 사채놀이하는 업자한테 찾아갔든지 아니면 은행에 담보물을 가지고 갔든지 신용대출을 하든지 아니면 좋은 이웃들을 찾아가든지 친척들에게 가서 떼를 쓰고 울고불고 하소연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그런 모습이 당연한 모습일 것입니다. 아니, 벌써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근근히 살아왔는지도 모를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 내용이 안 들어있으니까 모르는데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제는 누가 작은 거라도 이렇게 도와줄 사람이 흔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더 이상의 소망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종인 엘리사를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뭔가 엘리사에게 찾아가면 돈을 해결하리라 하는 생각을 아마 제 생각 같아서는 기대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돈 문제 가지고 돈 얻으러 저한테 오십니까? 구하러? 대답들이 없으셔. 김주봉 장로님, 돈 필요하시면 저한테 꾸러 오세요? 절대로 저한테 안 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난하다는 걸 아시거든요. 그건 그 문제를 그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제게 있다고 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돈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오는 것보다는 어디부터 가요? 은행을 가든지 돈이 있는 사람들 찾아가는 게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주의 종을 찾아갔어요. 뭔 문제 때문에? 돈 문제 때문에. 아마 저는 이 여인이 주의 종을 찾아간 거는 주의 종이 돈이 있어서 그 돈을 빌려달라고 갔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상황이었을 테니까요. 뭔가 이 여인이 하나님의 종을 찾아가게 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또 내가 한번 다짐한다고 하면 우리도 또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찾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종을 찾는 것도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구약에 애기 못 낳은 여인 얘기가 하나 있죠? 아, 이 모르시나? 애기 못 낳던 여인 얘기 있잖아요. 누구 얘기? 아, 잘 아시네. 한나가 애를 못 낳았어요. 그런데 주의 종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왜 찾아갔죠? 그 양반이 임신시켜줄 능력이 있어서 찾아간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주의 종은 능력이 있었어요, 없어요? 에? 그 주의 종은 능력이 하나도 없는 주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의 종이 축복한 축복대로 이루어졌어요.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의 믿음과 마음인 거거든요. 이 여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주의 종이 무슨 능력이 있고 돈을 갚아줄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주의 종을 찾아가면 뭔가 해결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해결 방법이 늘 있습니다. 뭐죠? 기도합시다. 그래서 저를 아는 교인들, 우리 성도들이, 한양교회 성도들은 좀 고급져서 그런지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아직은 없었어요. 지금까지는 제가 기도합시다 그런 얘기만 하면 지금까지는 교인들이 꼭 하는 소리가 뭐냐면, 목사님 할 말 없으면 맨날 기도하자 그런다. 아니, 내가 할 말 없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게 시작이 돼야 돼요. 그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걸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거든요. 가장 무겁게 <laughs> 받아들여야 될 얘기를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이 여인이 그걸 기대했을지 뭘 기대했을지 찾아갔어요. 근데 그게 결국은 열쇠가 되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태국 리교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언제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그 교회에 제가 영월에 있을 때 그 교회를 개척을 해서 그 교회가 세워져서 교역자를 파송하고 후원을 해서 교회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의 1년에 한 번, 어떤 때 2년에 한 번 그 교회를 찾아가서 점검을 했어요. 그냥 맡겨두었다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상황이 어떤지도 모르고 선교사가 보고를 해줘도 그냥 잘 있다 그런 보고지 구체적인 얘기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일단 가서 한번 보고 얘기를 하고 만나고 그에게 필요한 걸 도와주고 또 같이 기도해주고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찾아갔거든요. 갔더니 얼마나 한국에서 후원하는 목사님이 오고 교회를 지어준 목사님이 온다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랬는지 몰라도 그 교회 담임자가요, 입이 바짝 말라가지고 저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느라고 온 몸살이 다 났어요. 몸살이. 이게 참 희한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가기는 했는데, 그렇게 몇 번 가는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그 목사님들이 가면 그 태국의 상황이, 교회 상황이, 목사님들이 그 외국 목사님들이 그렇게 교회를 가게 되는 경우가 참 힘듭니다. 더군다나 오지에 있는 교회는 더해요. 갈 기회가 없습니다. 만날 기회도 없고 갈 기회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방문을 하게 되면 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집회를 합니다. 작은 집회를 해요. 그리고 문제가 있는 사람 와서 기도도 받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몇 년째인가 갔는데 아이 하나를 거기 목사님이 안고 나왔습니다. 애가요, 온통 뼈만 남은 아이인데 그 아이를 데리고 와서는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였습니다. 목사님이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병원에서도 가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면 이 아이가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거기 담임 목사님하고 선교사님하고 저하고 손을 얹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이 아이가 병원에서는 살지 못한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셔서 이 아이 회복하고 그래서 학교에도 다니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그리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바쁘게 교회를 돌아보고 왔기 때문에 또 내 교회 일이 있으니까 그 생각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엔 한 몇 년 뒤에요. 또 한 곳에 치앙마이 쪽에 교회를 개척할 일이 있고 또 볼 일이 있어서 또 강의도 하려고 해서 거기를 갔는데, 우리 제가 그 개척한 그 교회가 아닌 다른 데를 갔는데 이 아이가 왔어요. 이 아이가 거기를 왔어요. 학교도 결석하고 왔어요. 그 담임 목사님이 데리고 왔어요. 근데 그 아이가 건강해졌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얼마나 감사하고 놀랐는지 집사람하고 둘이 그 아이를 끌어안고 얼마나 울면서 기도했는지 몰라요. 너무 감사해서. 저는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죽었으련 그런 생각은 했지만 그 아이가 그렇게 건강이 회복되리라고 하는 거는 제 스스로도 기도는 했지만 능력 없는 목사라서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예요. 건강하게 살려주셨습니다. 제가 횡성제일교회 부임해가지고 얼마 안 됐는데 권사님 한 분이 아이를 안고 오셨어요. 그 아이는 아예 피골이 상접한 정도가 아니라 아무것도 못 먹었는지 바짝 말라서 갓난 아이였는데, 목사님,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권사님 조카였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아픈데 안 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거 예배 끝나고 나가는데 그 아이를 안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교인들이 다 함께 둘러서서 제가 그 아이를 끌어안고 기도했는데 같이 기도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이를 보니까 그냥 온몸에 뼈에다가 뼈 위에 가죽이 이렇게 있는 거, 여러분들 그런 모습 있죠? 속으로 그런 아니, 속 생각입니다. 그때 속 생각. 좀 진작에 데리고 오지. 애가 이렇게 되도록 그렇게 놔뒀나? 그런 마음이 제가 들더라고요. 그래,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고, 하나님, 제가 제 마음속에 하나님 이 아이가 제가 보기엔 가망이 없습니다. 제 눈으로 보기에는 가망이 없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아이를 고쳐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권사님의 할머니가 그 아이를 데리고 갔어요. 근데 그 아이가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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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더니 교회 안에서, 그때 마룻바닥인 교회 안에서 제일 들뛰는 놈이 그 놈이요. 얼마나 말썽을 피는지 선생님들이 다 쫓아다니면서 그 녀석 말리려고 하니까 제가 놔두라고 놔두라고. 그 아이 뛰어다니는 것만 봐도 나는 신기하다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아이가 지금 청년이 돼서, 청년이 이제 결혼을 해서 <laughs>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교회에 충성하는 일꾼이 됐답니다. 여러분, 주의 종이 능력이 없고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거기에 문제 삼고 거기에 뭐 이런저런 생각하지 말고 우선 찾아가 보셔. 아멘들 안 하는 거 보니까 안 올 모양이네. 문제가 생기면 찾아가 보시라니까. 아멘입니까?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그런 역사들, 제가 지금 목회하던 도중에 이런 간증의 얘기를 하려면 오늘 밤새야 돼요. 많아요. 진짜 많아요. 절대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무슨 능력이 있거나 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 그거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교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큰 기대 없이, 그리고 기도한 기도 하나님 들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죠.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횡성에는요, 제가 가면, 제가 전화를 하거나 제 음성 한번 들으면 한 달 힘이 난다는 권사가 하나 있어요. 사실은 제가 그 권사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없는데 본인은 굉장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내가 늘 미안해하는 그런 권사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제가 보기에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그걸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서 또 그 생을 아름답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자, 그럼 이 여인이 주의 종을 찾아갔던 이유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그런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이 여인이 가자마자 뭘 했느냐면 하소연을 했어요. 그쵸? 이 내용 보니까 막 속에 있는 얘기를 막 하소연을 하고 울고불고, 여기는 그런 게 그려져 있지 않지만 아마 울고불고 당신의 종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러니까 남편이 어떻게 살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막 그냥 그거부터 시작해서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그러면 쫓겨나지. 주의 종이 쫓아내겠어요? 그 얘기 듣고 안쓰럽다, 안 됐다, 그런 마음 가져주겠지. 그러니까 이 여인이 주의 종을 찾아간 거예요. 내가 이 속 터지고 진짜 힘든 이걸 알아줄 양반은 그 양반밖에 없으니까 내가 가봐야 되겠다. 해결보다는요, 그 문제를 해결보다는 한마디라도 위로의 말을 듣고 싶은 심정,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마음, 이 의지하고 기대는 마음을 가지고 찾아갔을 것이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 본문의 내용 속에서도 하소연이 일어나는 걸 보면 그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소연도 하고 위로도 받고 용기도 얻으려고 갔지만 또 주의 종이니까 기도를 해주실 것이다. 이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으시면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길이 보이지 않겠느냐. 두 아들을 데려가겠다는 사람 마음이 바뀔 수도 있고 돈 문제는 해결 안 되더라도 하여튼 어떤 방법이 있을 테니까 기도해 주면 좋겠다. 그리고 기도를 부탁하러 이 여인이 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가다가 저한테 얘기를 하는 성도들의 얘기를 들으면 다 지난 다음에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 저보고. 그 왜 지나고 난 다음에 왜 얘기를 해? 그 얘기 안 하는 게 낫지. 문제가 생겼을 때 먼저 얘기를 하여 같이 기도도 하고 같이 마음 쓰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제가 어느 분한테 그랬어요. 왜 진작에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 교인들 아니고 딴 교인 얘기요. 딴 데 교인 얘기요. 아, 그 양반이 하는 얘기야. 아이, 목사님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앉혀놓고 그랬어요. 내가 바빠도 교인들 때문에 바쁜 거고, 내가 생각을 해도 교인들이 우선이지 다른 사람이 우선이 아닙니다. 내가 바깥 일이 우선이 아니고 교회가 우선이고 여러분들이 최우선입니다. 그러니 먼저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작은 일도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도 함께 나누면 감당할 수 있으니 나눌 수 있도록. 제가 무슨 크게 해결할 기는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지만 함께 기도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제가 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저한테 와서 얘기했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문제가 금방 해결되는 그런 일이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찾아와서 함께 하면서 위로 얻고 힘 얻고 용기 얻어서 문제들이 해결된 일들이 훨씬 많아요. 아멘입니까? 그게 질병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자식의 문제든 여러 가지 문제들, 지금 그 얘기 다 꺼내놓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밤을 새도 안 된다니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나누는 일, 걱정을 나누는 일, 이게 결국은 문제 해결의 복을 가져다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위로받고 힘얻고 하소연하는 것도 좋고 주의 종이 기도해 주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더 이상의 희망이 없다, 마지막 소망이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선지자를 찾아가기 전에 돈 있는 사람 안 찾아가 봤겠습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수많은 사람 만나보고 실망을 했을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마지막 소망은 하나님의 품입니다. 그래서 세상 어디에도 기대고 의지하고 바라볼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주의 종을 찾아왔을 때 결국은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실마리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자, 성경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주의 종을 찾아갔는지 많죠. 사르밧 과부가 이제 굶어 죽겠다고 엘리야를 찾았고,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서 고침받겠다고 엘리사를 찾아갔고, 혈루병 앓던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갔고, 각색 소경 문둥이 38년 병자 귀신 들린 자 모두 다 주님을 찾아갔습니다.
많은 병자 문제 가진 자들이 베드로와 바울을 찾아서 그 문제들을 해결했던 놀라운 역사, 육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제까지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첫 번째 원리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그 문제만 해결 못하는 게 아니라 영혼까지 죽게 되니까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과, 두 번째는 주의 종을 찾는 것입니다. 실마리가 그곳에서 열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깨닫는 가르침이 있어요. 하나님의 종을 찾는 것, 문제 해결의 열쇠 중에 하나가 된다. 전부가 아니라 그 중에 하나가 된다. 마지막 소망, 우리의 마지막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다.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을 먼저 찾는 것이 순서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다른 단추도 제대로 끼워지게 돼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면 주의 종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해놓으면 내 토한 마음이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가까이 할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주의 종을 가까이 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플러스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우리 목사님 바쁘셔. 우리 목사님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든지 찾아오고 언제든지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결의 열쇠가 열립니다. 오늘 저녁 때 전화가 하나 왔습니다. 전혀 모르는 분이 목사님 그러더니, 내가 전화 받은 분이 누군지도 모를 텐데 목사님 그러더니 하는 얘기가 어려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도와달라는 분들 경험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는 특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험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라고 하는, 그리고 또 그 제 마음이 그런 면에서는 많이 여려요. 그래서 분명히 이게 거짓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또 주고 집사람한테 맨날 툭 맞아. 그것 때문에. 그거 준 것 때문에. 그 주면요, 그거 가지고 내가 줬는데 그냥 줬을 때는 막 배고프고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그냥 줬는데 그거 가지고 바로 앞집에 가서 술 먹고 가요, 그 사람.
그러면 집사람 그건 왜 줘가지고 저 사람 술 먹게 만드느냐고. 제가 그리고 툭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우리 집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관리하는 그 저 집사님들한테도 퉁을 많이 맞았어요. 그 교회 들어가다 이렇게 주고 갔다가 또 한마디 듣고. 그래서 한 번 이제 자꾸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좀 떠보는 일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모르니까 어렵다고 하는 얘기하면 다 어렵다고 하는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요즘에 코로나 사태 되고 힘들다고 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교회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와달라는 분들을 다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어려운 분들이 있고 도와야 될 분들이 있습니다. 다 도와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한 얘기가 개새끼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한편은 부끄러운 마음도 있었습니다만은 한편은 참 안타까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돼갑니다. 그렇게 잘 말해주고 힘들게 그 좀 하려고 애를 쓰니까 결국 속에 있는 얘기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양반이 다른 곳에서 거절을 당했거나 힘든 일을 나한테 푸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아예 처음부터 그런 의도를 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좋은 생각으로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그래도 그 사람은 거절은 당했지만 그렇게 귀찮은 듯 얘기하고 그런 건 아니었으니까 거기까지는 상처는 안 됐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이 그렇게 됐습니다. 상황이 이래서 돕지 못한다니까 욕을 하는 그런 세상이 요즘 세상이 돼 있고, 정말 그 사람이 어려워서 전화를 했을까 그런 생각을 그때 해봤어요. 세상이 이런 세상이 돼갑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정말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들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배우는 건 굉장히 소중합니다. 오늘까지 두 가지를 배웠어요. 첫 번째가 뭐였죠? 네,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하는 거. 오늘 배운 거 두 번째는 주의 종을 찾으라는 겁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힘들고 속상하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 어디서 어떤 경우 어떤 형편이 된다 할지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있을 때 먼저 주의 종을 찾아 실마리를 찾게 하시고 기도하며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끝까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소망이 되어 주시고 의지가 되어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